이번 주말 국내 팬들과 색다른 만남을 앞두고 있는 세계 피겨 챔피언 김연아 선수를 제가 직접 만나고 왔습니다. 가까이서 본 피겨 여왕에게서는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함께 만나보시죠. 네, 아, 잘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고생 많으셨는데 일단 이 링크장 위에 준비된 의자에 앉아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죠.
반갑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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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올 시즌에 가장 본인이 생각할 때 참 이건 마음에 드는 안무다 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저도 하, 긴가민가 이런 적이 많았는데 이번엔 정말 제가 쓰고 싶었던 곡을 쓰게 됐거든요. 두 프로그램 모두 강한, 강한 인상이 많이 남아서 제가 이렇게 화장도 진하고 막 눈빛도 되게 막 째려보고 막 이런 게 많아서 좀 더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예.
그래서 뭐
어, 그 표정력이 나와서 말인데요. 그런 거 따로 연습을 하시나요? 왜 연기자들은 거울 보고 연습하고 이런다고 하던데.
네. 글쎄, 어렸을 때는 제가 되게 무뚝뚝하고 표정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아, 예술적인 거 전혀 신경을 안 쓰는 그런 점프만 하는 그런 선수였는데 이제 국제 경기 나가면서 그런 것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됐고 또 되게 어렸을 때 다른 선수들 그런 표정 연기하는 거 막 재미로 장난삼아 따라하기도 했거든요.
어. 음. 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것도 또 많이 도움이 된 것 같고.
네. 음. 씨에프에서 씨에프 모델도 그 모습도 보여줬고 연기할 때 모습도 보여줬고 또 노래도 하셨잖아요.
네.
또 왜 이렇게 끼가 많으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노래 이런 것들 아, 좀 안 하고 싶었는데 이제 또 팬분들한테 또 색다른 모습도 보여드리고 또 아, 감사합니다.
예. 반응 아주 좋았는데 왜.
<laughs> 저는 막 별로 기억하고 싶지가 않아서.
예. <laughs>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약간 아쉬움이 있었나 봐요?
<laughs> 네. 아유, 이제 운동선수인데 이런 막 여러 가지 일, 뭐 광고도 그렇고 뭐 노래 이런 거 하면 조금 이제 다르게 보시는 그런 다른 시선들이 있어서 저도 좀 하기가 걱정스럽고 부담스러운데 그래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더 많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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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제까지 받아본 것 중에 아, 이 질문은 정말 안 했으면 하는 그런 질문도 있어요?
아, 여러 가지 많은데 어, 어렸을 때부터 마오 선수, 마오 아사다 선수와 많이 비교가 되는데 지금까지도 그렇지만 그런 마오 선수 어떻게 생각하고 뭐 이런 것들 좀 불편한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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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그 선수한테도 그런 거 보, 라이벌이라는 선수가 그런 거 말하고 있는 것도 마음 편하지 않고 저도 마음 편하지 않아서 서로한테 너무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곤란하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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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다쳤을 때, 또 그로 인해서 연기가 잘 안 될 때, 그럴 때 김연아 선수를 딱 붙들어주는 원동력이랄까 힘, 에너지, 이게 뭐예요?
부상이 한 이 년 동안 가장 많았는데 그런 것에 비해 성적은 되게 좋았어요.
음.
그래서 아, 나는 참 운이 좋은 <laughs> 사람이구나 그랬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건 요 정도인데 경기 때는 이만큼을 해요.
음.
그래서 정신력이 강한 것 같아요.
정신력.
네.
그럼 요즘 이십 대 초반이면 그래도 그러면 고민 자체도 조금 다르겠네요. 또래보다.
아니요.
요즘 고민 혹시 있으세요?
나 하루만이라도 아무도 못 알아보고 저를 아무도 못 알아보, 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음.
막 요즘은 이렇게 모자 쓰고 이렇게 막 다 가리고 다녀도 알아보시잖아요.
영화도 보러 가고. 음.
그래서 좀 당당하게 이렇게 다녀보고 싶어요.
음. 음. 음.
불가능하죠.
음. <laughs> 음.
<laughs> 그냥 꿈일 뿐이니까.
그래요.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이번 금요일부터 하는 공연 아이스쇼 다치지 말고 또 건강하게, 그리고 또 국민들이 워낙 좋아하니까 또 요즘 많이 힘들잖아요.
저, 네. 네. 네.
위로가 되고 또 희망이 되는 아주 멋진 연기 기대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김연아 선수는 오늘도 바쁜 하루를 보냈습니다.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할 것 같아 보였지만 항상 많은 관심 속에서 지내야 하는 게 스타의 숙명이란 걸 잘 알고 있는, 힘들어도 웃음만큼은 잃지 않는 프로였습니다. 김연아 선수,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언제나 자신이 꿈꾸는 그곳을 향해 당당하게 나아가길 기대해봅니다.
선수가 오늘 엠비씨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이번 시즌 뒷이야기를 털어놓았는데요. 신지영 기자가 전합니다.
김연아 선수가 이번 주 국내 팬들을 위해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새로운 안무와 새로운 음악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 같습니다. 김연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laughs> 뭐야 이거! <laughs>
환한 미소의 피겨 여왕 김연아 선수가 아이스쇼를 앞두고 엠비씨와 만났습니다.
그런 표정 연기하는 거 막 재미로 장난삼아
화려해 보이지만 기쁨보다 배 이상의 고통을 견뎌야 했다고 털어놨습니다.
제가 일 등을 하고 이래도 그 기쁨과 막 행복한 거는 그 순간만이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면 또 막 힘들고 이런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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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해외도 많이 나가시고.
일상의 자유는 이미 포기한 지 오래입니다.
좀 당당하게 이렇게 다녀보고 싶어요.
음. 음.
불가능하죠.
음. <laughs> 음.
<laughs> 그냥 꿈일 뿐이니까.
그나마 틈틈이 듣는 음악들이 스무 살 연아에겐 일종의 피로회복제.
휴식을 충분히 취해줘야 되는. 클래식 이런 거 전혀 안 듣고요.
뭐예요? 그러면 어떤 노래?
그냥 한국 가요 이런 거 많이 듣고 뭐 팝도 듣고 음악 듣는 거 되게 좋아해서 뭐 하죠.
가요. 음. 음. 따라 부르시기도 하고.
네. 아, 따라 부르진 않고 <laughs> 속으로.
알아요? <laughs>
이틀 앞으로 다가온 아이스쇼의 관전 포인트를 물었습니다.
포인트라기보다는 제가 즐기면서 하고 있다는 모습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엠비씨 뉴스 신지영입니다.